아직 하고 있어? 네, 하고 있어요.
주문하셨나요?
뭐 먹고 계시죠?
고구마.
주문 안 한 사람 앞에서 주문해.
가서 주문하시면 됩니다.
고구마 호박.
오랜만이에요.
어머니, 마트 다녀오셨어요? 아니, 그 영둥이 엄마가 고구마 호박을.
누나 버스 다시
어머니,
호박 고구마요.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, 어머니.
이거 어디서 호박 고구마.
<laughs> 어머니 따라해보세요. 호박 고구마.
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. 고구마 호박. 왜 하고 있죠, 아직도?
뭐 맛있게 드시네요.
맛있죠. 따까.
맛있죠?
그냥 상처 같아.
우리 허니텐 여러분들은 밥들은 다 드셨나?
김치우동.
그 사람 많은 데서 이렇게 브이앱을 하니까 좀 약간 민망한데요. <laughs> 아라펜 안녕.
거의, 네, 거의. 근데 맞긴 한데. 형, 나랑 같이 시켰었나?
주제가 뭐예요?
저기, 이결이랑 같이.
아, 맞아.
그냥 휴게소요. 휴게소 탐방기. 윙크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또 훔쳐먹고 있어요.
아, 맛있겠다.
뭐 하는 거예요?
자, 여기 입구니까 저희 밖으로 나갑시다.
그래요.
맛있다. 이것도 맛있다.
지금 저희 뭐 시키고 계신 두 분이 계시네요. 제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뭐 먹으려고 여기
안녕하세요. 뭐 드시려고 여기?
마약 핫도그.
마약 핫도그.